어, 이번 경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 대이 경기입니다. 예, 지금 아트록스님하고요. 지금 아리아님하고 같은 편이고요. 예, 그 반대편이겠죠? 지금 녹화 뜨신 분 같은데, 어, 서로의 정찰을 통해서, 예, 한 분이 안 보이네요. 이쪽을 아직 정찰 못한 모양입니다. 예, 밑에는, 예, 크리티스가 선택됐고요. 예, 벌써 이 단계까지 갔다는 거는, 예, 비행 유닛으로 선택했다는 거고요. 뭐 호넷이나 뭐 크로우 쪽 선택하겠다 것 같고, 지금 어, 매복 꾸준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지금 바닥에서, 예, 뽑고 있습니다. 어, 둘 다 크리스군요. 어, 싸워볼만 합니다. 예, 충분히 이기고 남는데요. 이 정도면. 아, 왜 안 싸우죠? <laughs> 지금. 어, 이해가 안 되는데요. 예, 지금 싸워봐도 될 것 같은데요. 왜 안 싸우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돌 빼고 있습니다. 지금 뭔가 좀 착각을 하신 모양인데, 일 점 오 배 정도의 수에 대기만 하면은 해볼만 합니다. 예, 그러면서 이쪽까지 다 하고 있고, 좀 더 방어 타워를 안전하게 또 짓고 있습니다. 어, 이 맵은 헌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예, 헌터라고 똑같죠, 생긴 게. 예. 어, 그러니까 크리티스 종족이죠. 다 크리티스입니다. 이쪽도 크리티스, 이쪽도 크리티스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쪽은 인텔리언, 이쪽은 호메니언. 그러니까 크리티스 종족 대 타 종족 간의 전투가 되겠습니다.
최대 출력 증가.
예, 지금 순간이동을 통해서 점프 점프하고 있는데, 아하, 네, 지금 뭐 질 수밖에 없죠. 어, 이렇게 많이 파이어가 나왔으면은, 예, 한 번에 볼만한데요. 예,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예, 지금 이쪽에 멀티를 체크하는, 예, 지금 그 파이어한테 제지를 가했고요. 어, 공업도 한 것도 아닌데요. 예, 지금 그냥 해볼만한데, 아, 여기 또 있네요. 예, 또 보이고 있군요. 예. 그 밑에서도 이쪽 견제를 하고 있고요. 아, 역시 엄청난데 이십칠 초 만에 멍청이를 만드는 그런 기술인데요. 아, 실드 개 많이 했으면, 예, 지금 굳이 뭐, 예. 아, 지금 커드 잘못 찾았네요. 지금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경기인데, 예, 충분히 예, 잡을 수 있는 그런 경기였는데요. 일 대일로 서로 싸운 게 지금 뭐 잘못한 것 같습니다. 체력이 좀 높기 때문에 삼백오십이죠. 체력이 백사십 밖에 안 되고요. 거의 세 배 정도. 예, 이제 한번 다른 곳에 쓸러 가겠죠. 아, 좀 멀티가 있었군요. 유리가 생각해가지고 멀티를 하신 것 같아요. 지금. 예, 이쪽도 멀티를 했네요. 더블을 했습니다. 예, 서로 멀티를 했고요. 예, 지금 게다가 가장 무섭다는 니크의 허니에 아, 지금 멀티를, 예, 두 번 다 가져가신 게 실수였던 것 같아요. 좀 이, 이제 승리해서 이기고 가져갔어야 되는데, 어, 뭐 게임은 여기서 정리가 될 것 같네요. 이쯤에서. 예, 매복 기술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지금 파이어가 있기 때문에 매복 기술은 뭐 그렇게 큰 효과를 잘 못하긴 하지만, 예, 이쪽도 거의 지지를 청하고 있네요. 예, 차라리 자원도 많고 그러신데 뭐 몰드를 많이 지시거나 뭐 그랬어야 되는데, 예, 지금 유닛 숫자적인 면에서 아, 왜 이렇게 많이 뽑았죠? 스니커를. 예, 이 기본 유닛 상대할 때는 기본 유닛끼리 상대해야 되는데, 아, 지금 호넷이 왔군요. 예. 아, 왜 한색이 왜 이렇게 없을까 했는데, 아, 호넷이 와서 지금 본진은 보호해주고 가도 될 것 같은데, 지금. 아, 이거 자살인가요? 예, 육백, 삼백, 칠십일. 아, 지금 뭐 거의 자살하는 것 같습니다. 자살이네요. 예, 지금 서로 본진 바꾸기 해버리면은 유리하죠. 지금 크리스가 유닛이 많기 때문에. 어, 건물이 좀 멀리 있네요. 근데 어디 갔죠? 예, 호넷이 호넷이 안 보입니다. 어, 여기 매디밋 당하는 그런 느낌인데요, 왠지. 아, 여기 있군요. 예. 아, 역시 지금 쉽게 마나가 달아요. 예. 하지만 뭐 워낙 호넷이 수가 많기 때문에 이거 정말 시킨 것 같은데요. 어, 또 나와 있나요? 예, 몰래 건물을 진 것 같습니다. 아니, 보호를 하시고 그냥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예, 지금 거의 뭐 지지가 돼가네요. 본진이 다 쓸렸기 때문에. 아, 초반에, 초반에 파이어로 충분히 피해를 줄 수 있었는데 아주 안타깝습니다. 이, 인구 한 사십까지는 그래도 파이어가 있기 때문에 어, 호민년을 모르겠고 그 이탈리안 쪽까지는 쉽게 이길 수 있는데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. 바이러스 걸렸나요 혹시? 아, 바이러스를 아직 안 썼군요. 아, 바이러스 개발했었는데 아까 전에.
네, 지금 다시 한번, 예, 이쪽으로 공격을 한번 가겠죠. 바이어스를 개발했으면 바이어스 쓰셔야 되는데 왜 안 쓰시죠? 뭐 안 써도, 예, 이번 게임 뭐 어떻게 역전에, 예, 할 수가 있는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네요. 하지만 아직까지 spaceport를 올렸기 때문에 detector까지 문제없이 갈 것 같고요. 음, 예, 블레이드까지 있고, 예, 뭐 일 대일로 한번 해보셨겠다 이러시는 것 같은데, 지금, 예, 자원 차이가 엄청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. 어, 삼천이네요. 야, 삼천입니다. 어, 야, 아니 돈이 어디가, 어디, 어디서 어디 갔죠, 돈이? 지금 돌 다 했으면 되는데 여기까지입니다.